함께 논의해서 공동 발표한다라는 내용이 있었는데 그러면 그 발표는 별도로 따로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까?
아닙니다. 사실은 함께 논의하여 공동 발표한다. 이 합의문 된 내용을 오늘 이렇게 약간 좀 변형을 시켰습니다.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전라남도와 광주시가 합의하여 발표하기에는 좀 몇 가지 문제는 조금 이렇게 차이가 있을 것 같아서 그냥 광주시에서 책임 있게 지원 방안을 발표하는 것이 좋겠다, 이런 전라남도지사의 의견도 있으셨고, 또 우리 광주시로서는 관심 있는 지자체의 움직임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쯤 지원책을 발표해 주는 것이 좋겠다라고 해서 발표한 겁니다. 다시 좀 정리되어 말씀드리면 그때 합의해서 공동으로 발표하자는 합의문이 있었습니다마는 양해를 서로 구하고 동의하에서 오늘 발표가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
네, 전남저널의 임창호 기자입니다. 수고 많습니다, 시장님. 3항하고 4항 관련 자금 대책 자원.